아, 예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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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쁘다. 냄새 너무 좋아.
아, 그거야?
응. 건들지 마.
엄마, 저거 보트 아니야?
어?
저 보트 아니야?
맞아. 오, 엄청 큰 배일걸?
많이 많이 있어.
저거?
택배 올라고.
택배 올라고?
응, 택배 저 보트는 택배 보트.
어.
택배들 저기 위에도 실어서 이제 저기로 가.
진짜 물.
오! 나 봐봐. 아, 이제 자동차.
자, 신재율 자동차 줘.
어디요? 어디 있다 이거 그러면 어디 있어? 야야야! 하하. 저를 저거
그니까요.
여기가 더 춥네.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여기 웨이모 왔어요. 자, 나와봐. 오, 재율!
밸리보다 더 좋아요.
진짜 엄마 앞에 좋았는데 안 갔어 진짜 진짜.
오. 띠리리리 띠.
냉장고가 있고 냉장고가 아니야.
냉장고 먹으면 안 돼.
냉장고 아무도 없어.
어, 그래? 그러네.
Empty spot.
Empty spot.
어? 수영장 있다.
밖에?
어. 아, 대박. 아, 수영복 챙겨올걸. 재아, 재율이.
엄마 수영하고 뭐?
아니, 재아, 재율이.
수영하고 싶은데.
그지? 수영장 있네.
아니 괜찮아.
그.
그냥 옷 모자 벗으면 가스 보아지.
All right, ladies and gentlemen, we're going to show these handsome gentlemen how to set up the bridge. Happy 4th of July weekend, y'all. Somebody got their car towed down. Happy 4th of July weekend. That's
이제 50.
응, 들어가.
가자. 엄마 저건
어!
엄마 안아줘봐.
안아줘봐? 안아주세요. 예.
안아주세요.
말 잘 들을게요. 보자.
저기.
Copy that, copy that. Yeah, two more coming down. They can watch over.
어, 크잖아.
Thank you. Copy that. Got it. I'll wave my arms.
안에 더 들어가 보자, 이제.
알았어.
어.
보트 타고 볼래.
가자. 보트는 티켓이 없대.
필요 안 돼?
겠다.
사진을 찍고.
찍어야지. 딱 찍어줘.
찍어 보내.
포크 가지러 가셨나 보다.
어이. 응.
<laughs>
다 있어. 아, 다 있어요?
제 엄마가 아까 뭐 있다 그랬지?
제일.
Jail.
I already looked at the water.
재아야, 나.
어, 트레인들. 야, 신기하다.
소리 나.
Ah oui, c'est des musical mystères.
가자.
신기한데?